본문은 바울이 그렇게 가려고 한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후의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권하였지만 바울은 주 예수 이름으로 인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일 것도 각오한다라고 말하며 도착한 예루살렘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많은 형제들로부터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야고보와 다른 장로들에게 선교 보고를 하였습니다. 바울의 이 보고는 자신의 사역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이방인 사역 가운데에서 역사하심을 예루살렘 교회에 알렸습니다. 얼마나 뜨거운 소식이었을까요? 이는 하나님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베푸신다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즉 믿음 안에 이방인도 유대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수혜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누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선교보의 평가와 함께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어제의 본문 이십 절 하반절에 보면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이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열심으로 모세 율법을 지키는 자들이 많은데 그들 사이에 들린 소문은 당신 바울이 이방인들과 어울려 사는 유대인들에게 모세의 율법을 떠나 자녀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유대의 관습도 지키지 말라고 가르쳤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바울이 어려움을 겪는 것은 눈에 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곳에 왔다는 소식이 알려지면 그들에도 동일하게 그런 우리가 알려주는 대로 행하라고 방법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서약한 사람 네 명을 데리고 가서 함께 정결의식을 행하라고 그들은 알려줍니다. 여기서 서약한 네 명은 나실인의 서원을 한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간 동안 혹시라도 더럽혀진 몸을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그들에게 위에 머리를 깎는 값을 부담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바울이 유대인의 법을 따라 정결의식을 온전히 행하는 것을 다른 이들이 보면 그에 대한 소문이 사실과 다름을 공식적으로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칠 일간의 정결의식을 마칠 무렵에 뜻하지 않은 무리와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소아시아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그들은 성전 안에서 예식에 참여하는 바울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전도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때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얼굴이 널리 알려졌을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그는 유대인들에게 반갑을 살 정도로 열심히 선교를 하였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소동을 일으키면서 바울을 잡는 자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들의 외침에는 유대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유대교의 삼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백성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했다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 모세가 하나님께로 받은 자신들에게 전해주는 율법, 하나님의 성서였습니다. 그들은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고 모함하면서 공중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방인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일은 없었습니다. 바울과 동행한 이방인 일곱 명 중 한 명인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시내에서 바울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그것을 보고 그가 성전에 데리고 갔을 거라고 추측하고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사실 확인도 하지 않은 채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말만 듣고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확인하지 않는 말을 듣고 삼십 절에 온 성에 소동하여 백성이 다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습니다. 짧은 순간이지만 인간의 죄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시에 분노하여 소동을 일으키는 것은 더 나아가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아갑니다. 그들은 바울에게 한마디 변명의 기회조차 주지 않은 채 성전 밖으로 끌어냅니다. 군주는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못한 채 다수가 움직이는 대로 무작정 따라갔습니다. 얼마 전인가요? 뉴욕에서 유명한 유튜버가 게임기를 준다고 발언해 수많은 사람들이 뉴욕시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군중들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자 갑작스럽게 차를 부수고 가게에 들어가 물건들을 부수고 망가뜨렸습니다. 나중에 누군가가 그들에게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왜 이런 일을 했냐고. 근데 본인들은 아무 생각 없이 사람들을 따라 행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군중 심리는 이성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의 고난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 대신 죄인 강도 바랍을 풀어달라고 요청하였을 때도 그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선동과 거짓에 흔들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때론 감, 감당하기 버거운 고난을 직면할지라도 진리의 편에 우리는 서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진리를 거부하고 대적해도 우리는 진리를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을 우리 믿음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지금 바울이 사람들에 의해서 맞아 죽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입니다. 삼십이 절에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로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군중의 소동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알려져 군대가 출동하자 폭행이 멈췄습니다. 바울은 죽음의 문턱 앞에 있을 때 그 시점에 로마의 천부장이 바울을 소동에서 건져냈습니다. 그는 비록 바울을 쇠사슬로 결박해서 영내로 이송하고 있지만 그 지체로 바울은 무리의 폭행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 상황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부장을 바울에게 보내 죽음의 문턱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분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환난을 경험했습니다. 그가 고난과 환난을 겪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을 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선포하는 복음은 거부하는 자들에게 적대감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바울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까지 주관하신 하나님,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로마의 천부장을 사용하셔서 바울을 보호하셨습니다. 바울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체험합니다. 우리가 위험에 빠졌을 때 우리를 능히 건져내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바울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보면 바울이 당한 것 같이 생명의 위험에 빠졌을 때 능히 우리를 건져 보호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림을 믿을 줄 믿습니다.
능히 복음을 전하다 보면 바울이 당한 것 같은 생명의 위협이 아닐지라도 사람의 마음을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적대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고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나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환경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그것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이 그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믿음의 확신으로 매일 삶 가운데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바울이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는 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바울이 대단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바울의 마음입니다. 바울이 영내로 이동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 가운데 많이 비치고, 많이 지치고 피곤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 와중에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명이 끊어진 위기 앞에서도 숨이 붙어 있는 그 순간에도 자신은 신변을 돌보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돌보기보다는 어떻게 하여서 복음을 전할지 그 기회를 찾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유창한 헬라어로 말을 걸어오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방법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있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아마도 바울은 왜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시고 안전히 지키셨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잘 완수하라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Hanmee교회 성도 여러분, 바울의 이런 확신 때문에, 주님이 주셨다는 그 확신 때문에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책무를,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 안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전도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담대함과 긍휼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새 날을, 새 날을 허락하신 이유입니다.
분명한 것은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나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누군가 한 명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하루를 살아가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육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고은 담임 목사님 휴가 중에 있으십니다. 귀한 영적인 충전과 심야, 심의 시간이 되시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함께 한미교회를 섬기시는 최재희 목사님, 장미지 전도사님, 김범수 전도사님, 헨리 김 전도사님, 송하나 전도사님, 최정성 목사님, 그리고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맡겨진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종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준비하고 진행되는 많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를 비롯하여 수많은 사역들 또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출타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또 몸과 마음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합니다.